안녕하세요. 오늘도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지식은 비경쟁적이다에 의해서 두 번째로 지식은 형태가 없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지식은 형태가 없다. 예, 맞는 말이에요. 근데 형태가 없다는 것은 전제가 뭐냐면, 어떤 형태가 있는 거에서 차용을 한 거거든요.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지식이라는 게. 물론 이제 고대사로 들어가 보면은 외계 문명이 와서 전달해준 뭐 그런 어떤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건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간에 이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자연밖에 없잖아요. 그 당시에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자연에서 그 자연이라는 건 이제 유형의 세계니까, 유형의 세계에서 지식, 무형의 세계, 그러니까 형태가 없는 무형의 세계, 그리고 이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문명을 건설했잖아요. 문명을 건설한 건 뭐예요? 결과론이니까 그것도 이제 유형의 세계잖아요. 무형의 세계에서 이제 유형의 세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상위 하악에서 상위 상악으로, 그 다음에 상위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형이하학에서 형이상학으로, 그 다음에 형이하학으로. 근데 이제 이게 형이상학과 형이하학의 관계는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하고 연결이 아주 밀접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게 유형과 무형과 유형의 세계를 보면은 또 생각나는 게 이제 정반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헤겔이 얘기한 정반합. 변증법이죠. 변증법. 물론 동방신기의 노래도 있지만은 그것도 이제 헤겔에 관해서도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금도 이 얘기를 하다 보면 꼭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구냐면 이제 성철 종정스님이죠. 돌아가셨지만은 이분에 대해서도 또 뭐 얘기할 게 뭐 일화가 워낙 많으시니까 얘기 이제 뭐 차차 뭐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 정반합에 관해서 아주 이 사람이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다. 근데 이제 이분이 원래 말씀하신 건 아니고 중국의 어느 조사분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차용을 하신 거죠. 근데 뭐 그 일반 사람처럼 뭐 그냥 이게 뭐 차용을 한 게 아니구나. 어떤 수행의 결과죠. 수행의 결과인데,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신 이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이거는 뭐냐면 이제 대체적으로 아실 거예요. 그 물아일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세상의 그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선입견이나 고정관념이나 사상이나 관념이나 뭐 니즘이나 뭐 이데올로기나 이념이나 뭐 정치적인 거라 모든 걸 다 떠나가지고 그냥 그 본질을 보자. 산은 그냥 산대로 봐야지 거기에 뭐 지저분하게 다른 거를 끼어들게 하지 말자. 그냥 물은 물일 뿐이다. 이런 말씀이죠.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 근데 뭐 이분이 이제 계속 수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보니까 물은 그냥 물이었는데 물이 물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이게. 그 산은 산인 줄 알았는데 산은 산이 아니더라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 왜 그러겠어요 그게? 응? 물과 산이라는 그 자체는 그게 문자잖아요, 문자. 인간이 사용하는 그 언어 속의 문자. 그러니까 뭐 물은 물이라고 하지만은 아직까지 그 물이라는 그 단어 문자에 예속이 된 거죠. 그러니까 아, 이게 물은 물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제 그러면 안 된다 이가. 그걸 넘어서야 된다 이가. 넘어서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렇지만은 그 문자의 세계를 완전히 뛰어넘지는 못하지. 그 단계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다음에 계속 또 수행을 하는 거예요. 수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딱 보니까 물은 물이었던데 물이 물이 아니었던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보니까 역시 물은 물이요. <laughs> 물이 물이지. 그럼 물이 뭐 산인가? <laughs> 산은 산이지 산이 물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처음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하고 세 번째 단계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하고는 천지차이야. 아주 뭐 문자 자체는 똑같죠. 문자 자체는 똑같지만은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언어의 노예, 그 언어의 노예가 이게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건 다음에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어요. 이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 하도 그건 그거고. 그러니까 너무 큰 차이야. 똑같은 문자는 똑같은 문자인데 차원이 다른 거지. 차원이. 어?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예요. 아, 우리가 새벽이 아침이라고 해봐요. 아침. 지금 아침인데 아침은 어제 아침하고 지금 아침하고 아침이라는 단어는 똑같잖아요. 달라요. 공기가 달라요. 느낌도 다르고 뉘앙스도 다르고 모든 게 달라. 차원이 달라. 내일 아침도 다르고 1년 후에 아침도 다르고 10년 후에 아침도 달라.
이제 동양하고 서양하고의 차이가 그렇잖아요. 서양은 이제 변하지 않는, 하늘에서 내려진 변하지 않는 세계에 살지만은 동양은 그게 아니라 변하는 세계, 변하는 세계. 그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그 변하는 세계를 들여다보면 또 이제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운. 그 운이라는 게 사람들은 이제 운이 없다, 뭐 운이 있다 막 그랬는데, 그건 아주 저기 그 근본을 들여다보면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점도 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다음에 점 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 막 그럴 거예요. 아주 재밌는 세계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에 그 변화된 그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라는 것은 이 문자를 떠난 세계, 언어를 떠난 세계, 인간 세계를 완전히 벗어나지는 않고, 완전히 벗어나면 그건 죽음이잖아요. 죽은 다음에 아마 소용이 없잖아요. 죽은 다음에 어떻게 뭐를 알려줘요? 죽은 세계가 어떻다고 어떻게 알려줘요? 죽었는데. 그러니까 사후 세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난 믿지를 않아요. 그걸 어떻게 죽었는데 어떻게 저기 뭐 임사체험이라는 것도 있고 그랬지만은, 하여튼 한 발을 빼는 거야. 한 발만 빼는 거야. 두 발 빼면 죽은 거니까 한 발을 뺀 경지, 그런 상태. 얘가 세 번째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지 않을까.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이게 아닌데, 하여튼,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아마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 이 지식은 형태가 없다. 이거에 연관돼 가지고 이 형태가 없는 것이 결과, 문명을 건설했지만 그 결과론적으로 이 기득권층들이 우리 서민들을 어떻게 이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고열을 짜고 고달프게 만들고 한 것인가 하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한 건데, 어떻게 이제 얘기가 길어졌네요. 이 형태가 없는 것이 이제 형태가 지식을 독점하면서 형태가 있는 그 문명을 발전시키면서 그 독점적으로 하는 그 행태가 지금하고도 아주 맞아 떨어져요. 지금하고. 어떻게 맞아 떨어지냐? 그거를 말씀드리려는데 시간이 없네요. 하여튼 시간 되는 데까지는 말씀드릴게요. 중국 청나라 말기에 1911년도에 이정호라는 학자가 신문에 기고한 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후흑이라고, 후흑. 후가 이제 면후라 그래서 얼굴이 두꺼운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얼굴에 철판을 까는 거. 이거 흑이라는 건 검을 흑자인데 이제 마음, 심흑이라 해서 마음이 검은 거, 음흉한 거. 이거에 대해서 기고를 했어요. 왜 기고를 했냐면 이 사람이 자기는 열심히 하고 노력도 하고 뭐 실력이 있다고 생각을 자부를 하는데 이상하게 안 풀리는 거예요. 이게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이라든지 별 볼일 없는 사람 같은데 아주 자기보다 자기가 출세도 잘하고 성공도 잘하고 유명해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얼마나 신경질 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구를 한 거예요. 어떻게 연구를 했냐면 옛날에 전대에 그 성공한 사람들, 아주 유명한 사람들, 그러니까 뭐 공자나 맹자나 그다음에 뭐 조조나 유비나 뭐 삼국지에 나온 영웅호걸이 얼마나 많아요. 무지무지 많잖아. 이 사람들 다 연구한 거예요. 세세하게. 물론 그 사람 나름대로겠지만은. 그랬더니 이상한 현상이 있는 거예요. 아주 이상한 거예요. 이게 뭐가 이상하냐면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성공하고 유명해진 그 공통점이 나오더라, 이게. 근데 그 공통점이 되는 게 아주 너무너무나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는. 그게 뭐냐? 후흑이라는 거, 후흑. 얼굴에 철판을 깔아야지 성공한다. 철판을 안 깔으면 법 없이 산다 그래서 마음이 착하다고. 그래가지고 성공할 수 없다 이거예요. 결국 속이 시커매도 시커매도 시커매고 아주 그냥 음흉하고 관계를 꾸미고, 응? 그냥 뒤돌아서는 아주 음흉한 그 관계를 꾸미고 그냥, 그리고 사람의 뒤통수를 막 치고 그냥 이러지 않으면 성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존경하고 아주 추앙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면을 보면 모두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종을 한 사람의 말이에요. 그 사람의 말에 의하면. 그래서 뭐 이 사람은 한비자의 영향을 받았다고 그러면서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기적이다. 아주 결론을 이 사람은 그렇게 내고, 또 한 가지 이 후흑학이라는 게 그 중국의 유명한 그 저 마오쩌둥 있잖아요. 모택동. 모택동한테 영향을 무지 많이 줬대요. 그 사람이 영향을 많이 받았대요. 이 후흑학에 대해서 뭐 학자들 얘기가 그래요. 그 정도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자, 맹자, 뭐 유비, 조조, 뭐 아이고 나 <laughs> 우리가 이거 상상할 수 없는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니까 이 사람 자기가 조사하고 연구한 끝에 얻은 결론이 되니까 비결이래, 비결. 야, 이게 웃어 넘을 수가 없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또 제가 이제 말씀드릴 게 많지만 또 뭐 시간이 짧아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를 봐요. 어? 기득권층들 위정자들, 판사들, 검사들, 의사들, 언론들, 재벌들, 이 사람들 봐요. 아니, 뻔뻔하잖아요. 자기가 잘못해도 사과 한마디 안 하고 끝까지 안 했대. 결정적인 그 증거인 그 smoking gun이 나오면은 그냥 슬그머니 그냥 뭐 탈당을 하거나 슬그머니 뭐 했다가 어디 갔다가 외국에 나갔다가 뭐 또 몇 년 지나면 쓱 나와 또 다시 복귀해. 이 사람들은 뭐 처벌도 안 받아. 모두 다 그렇잖아요. 아주 철판을 깔고 아주 음흉하고 남의 뒤통수 치고, 돈이 되면 환장을 해가지고 뭐 법을 빠져나가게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또 일부는 법은 뭐 우습게 알잖아요. 헌법도 우습게 아는 놈들이 많은데 뭐 처벌 안 받잖아요. 검사가 뭐 기소도 안 해. 판사가 그거 다 무죄 주고 뭐, 아휴, 이게 후흑학이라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에도 유효하다. 정당성을 가져요. 정당성을. 아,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게 많은데 시간이 없네요. 15분이라는 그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려니까, 하여튼 오늘은 그 지식은 형태가 없다. 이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